과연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 안녕하세요, 뮤비탐정입니다. 오늘의 사건은 레드벨벳의 Feel My Rhythm 뮤비입니다. 그럼 바로 수사에 나서볼까요? SM엔터테인먼트 소속 5인조 걸그룹인 레드벨벳은 선배 그룹 소녀시대의 사랑스러움과 발랄함, FX의 독특함과 엉뚱한 소녀 이미지를 계승하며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는 걸그룹입니다. 특히 레드벨벳이라는 그룹 이름 자체가 그룹의 컨셉을 담고 있는데, 레드벨벳은 강렬하고 밝은 레드 컨셉과 고혹적이고 부드러운 벨벳 컨셉을 나누어 보여주고 있으며, 이런 차별화된 컨셉과 세련된 음악으로 꾸준히 대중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레드벨벳의 Feel My Rhythm은 클래식곡인 바흐의 G선상의 아리아를 새롭게 해석한 댄스곡으로 밝은 분위기의 레드 컨셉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선율을 따라 시공간을 넘나들며 자유로운 여행을 한다는 내용의 가사, 밝은 멜로디와 함께 특히 다양한 명화의 오마주가 등장하는데요. 아름답고 우아한 명화의 오마주와 함께 레드벨벳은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춥니다. 하지만 과연 이것만이 레드벨벳이 뮤비에서 보여주고 싶었던 것일까요? 노래에 이용된 G선상의 아리아에서 아리아는 원래 오페라 등에서 사용되는 독창곡입니다. 클래식곡을 이용한 만큼 이와 어울리는 고전적인 이미지의 발레리나 복장을 한 멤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조금은 과장되고 화려한 가면이나 탈을 쓴 사람들이 계속 등장하는 것을 보며 오페라의 이미지를 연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뮤비에서는 과연 단순히 바흐의 음악에 맞춰 춤추고 가면을 쓴 사람들과 함께 음악을 즐기는 레드벨벳의 모습을 그려내려고 했을까요? 해답은 다음 그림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뮤비의 주요 모티프가 된 것으로 추정되는 명화인 히에로니무스 보스의 세속적 쾌락의 정원입니다. 총 3폭으로 이루어진 명화로 인간의 쾌락이라는 주제로 구성되어 있으며 차례로 에덴 동산과 인간의 창조, 세속적인 쾌락의 정원, 마지막으로는 악마의 꼬드김에 빠져 악행을 저지른 대가로 심판을 받게 되는 지옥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첫 패널인 에덴 동산에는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이브, 신이 등장하며 신은 자고 있던 아담의 갈비뼈로 이브를 만든 후 잠에서 깨어난 아담에게 이브를 주는 장면을 담고 있는데, 아직은 별다른 사건 없이 조용해 보이는 이 그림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여기.
분홍색 구조물입니다. 구조물은 뮤비 속 단체 군무신과 뮤비의 마지막 장면에도 계속 등장하며 명화와 연관이 있음을 알려주는데요. 특히 뮤비 속 마지막 장면에서는 이 구조물 속에 슬기 혼자 비추어집니다. 이를 볼 때 구조물은 그림에서 단순히 모양만 따온 것이 아니라 어쩌면 슬기가 살고 있는 장소라고 추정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구조물을 더 자세히 살펴보면 검은 새가 앉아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뮤비 속에서 살펴보면 슬기는 커튼 너머로 어딘가를 쳐다보며 기다렸다는 듯이 가면을 쓴 검은 새가 딸기를 가지고 등장합니다. 실제로 뮤비에서 검은 새와 직접 만나는 사람은 5멤버 중에서도 아이린과 슬기 두 사람밖에 없는데, 아이린은 뮤비 초반 부분 검은 새와 만나고 검은 새들은 아이린 주변에서 춤을 춥니다. 슬기는 검은 새가 다가오자 커튼을 젖히는 듯한 제스처를 취하며 검은 새들은 마찬가지로 슬기를 둘러싸고 춤을 추는 듯한 행동을 합니다. 특히 슬기는 검은 새에게 무언가를 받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림 속 구조물에 검은 새가 앉아있으며 뮤비 마지막 부분에 슬기 혼자 구조물 안에 있는 것을 생각해보면 꽤 의미심장합니다. 세속적 쾌락의 정원은 하나의 원죄가 여러 가지 죄로 자연스럽게 발전하는 과정을 보여주는데요. 뮤비도 노래가 진행되며 첫 번째 그림에서 두 번째 그림으로 배경이 넘어갑니다. 특히 3부작 중 두 번째 그림인 중앙의 그림에는 정신없이 흥청대는 사람들, 과장된 크기의 과일들, 여러 가지 기묘한 식물과 사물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상징물을 뮤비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선 뮤비 속 예리가 있는 분홍색 알과 비슷한 형태를 원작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흔히 알을 깨고 나오다 라는 말은 새로운 생명이 세상 밖으로 나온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를 보며 예리는 새로운 창조물로서 세상에 나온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림 뒤 흘러내리는 듯한 파란색의 오브제 역시 뮤비 속에서 비슷한 모습을 한 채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웬디가 있던 장소에서 볼 수 있는데요. 웬디는 마치 세상 밖에 처음 나오는 듯이 이 오브제를 조심스럽게 잡으며 밖으로 나옵니다. 조이가 처음 등장하는 장소인 꽃잎의 모티브 역시 명화 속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알과 마찬가지로 흔히 무언가가 피어난다는 꽃의 이미지가 새로운 생명이 나옴을 의미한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조이 역시 예리와 비슷하게 새로 창조된 존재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알에서 나온 예리, 파란 오브제 속에서 나오는 웬디, 꽃에서 나온 조이, 이 세 사람은 뮤비 속에서 새롭게 창조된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생물과 사물이 담긴 그림 속에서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멀리 보이는 여러 오브제들 위로 날아다니는 존재들과 조이가 처음 등장했던 꽃 옆에 있던 새가 가지고 있는 붉은 공입니다. 그림의 윗부분에서 어떤 존재들은 붉은 공을 가진 채로 이리저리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림 밑부분에 인간 같은 존재들의 모습을 보면 윗부분과는 다릅니다. 이들은 헐벗은 채로 붉은 공인지 붉은 과일인지 구분이 안 되는 것을 갖고 좋아하기도 하고 정신을 뺏긴 채로 하염없이 쳐다보기도 합니다. 뮤비 속에서도 이 붉은 공이 등장하는데요. 뮤비 속에서 묘사되는 붉은 공과 유일하게 마주하는 사람은 조이로, 조이는 가둬놨던 붉은 공을 자유롭게 풀어버리고 이로 인해서 뮤비 속 장소와 분위기는 바뀌기 시작합니다. 시간과 장소는 환한 낮 바깥으로 전환되며 날아가버린 붉은 공은 빨간 딸기로 전환됩니다. 딸기를 다루는 방법은 멤버마다 다 다른데 예리는 딸기를 만지며 슬기와 함께 줍는 반면 조이는 슬기와 예리가 딸기를 줍는 모습을 그저 멀리서 지켜보기만 합니다. 웬디는 알 수 없는 장소로 깊숙이 내려가 거대한 딸기를 찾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딸기를 얻으려고 했던 예리와 웬디와는 다르게 아이린은 검은 새를 만났던 장소에서 알 수 없는 존재에게 딸기를 건네고 예리와 함께 딸기를 줍던 슬기는 다시 원래 있던 장소로 돌아와서 혼자 딸기를 먹습니다. 앞서 슬기는 딸기를 든 검은 새에게 무언가 받는 듯한 행동을 했었는데 장소를 보아 슬기가 먹는 딸기는 예리와 주운 것이 아닌
검은 새에게 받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붉은색은 강렬함을 뜻하기도 하지만 욕망과 매혹을 뜻하기도 합니다. 원래의 그림에서는 에덴 동산에서 순수하게 태어나 욕망과 쾌락을 한 뒤 여러 죄를 지으면서 타락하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와 관련지어 생각해보면 붉은 공과 딸기는 순수한 사람들을 죄를 짓게끔 유혹하는 부정적인 존재로 생각해볼 수도 있습니다. 붉은 공을 세상에 퍼뜨렸던 조이는 붉은 공을 아예 터뜨리게 되고 세상은 또 변하게 됩니다. 조이가 붉은 공을 터뜨리자 주위는 어두워지고 세상은 무너지며 멤버들은 본인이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마지막 그림은 앞서 쾌락의 정원에서 죄를 지은 사람들이 심판을 받는 지옥으로 어두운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그림에서는 죄를 지어 지옥에서 심판을 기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즐거움만 쫓으며 파티를 여는 어리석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뮤비에서도 비슷한 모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순수한 채로 태어나 아무것도 모른다는 듯이 낯설다는 표정을 지으며 아래만 있던 예리는 세상이 무너지고 어둡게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알 밖으로 나와 더 자유롭게 다른 존재와 노는 장면을 보여주는데요. 이는 그림처럼 그저 즐거움을 쫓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다른 공간에 흩어져 있던 멤버들은 모두 화려한 검은색 의상을 입고 딸기를 한가득 쌓아둔 자리에 다 모이는데, 이는 그림에서 묘사하는 지옥에서 열리는 파티와 유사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탄생부터 무너지는 세상까지 이 모든 일은 어떻게 일어난 걸까요? 바로 슬기와 아이린의 행적을 다시 한번 주목해야 합니다. 그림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옥 속의 새는 높이 앉은 채로 마치 절대자처럼 고통을 당하는 인간들을 쳐다보는데, 슬기 역시 비슷한 의자에 앉아 비슷한 구도로 자신을 둘러싼 새들을 쳐다보며 슬기가 딸기를 찔러서 먹는 모습은 조이가 태어난 꽃 옆에서 붉은 공을 찌르는 새의 모습과 비슷하기도 합니다. 또한 조이에게 세상을 무너뜨렸던 붉은 공을 준 것은 부엉이인데요. 뮤비 후반부에 슬기는 부엉이로 묘사되며 부엉이에서 사람으로 변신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리해보면 슬기는 조이에게 붉은 공을 주고 예리와 함께 딸기를 주우며 예리가 딸기를 얻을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웬디와는 직접적으로 만나진 않았으나 가둬놨던 붉은 공이 세상에 나온 이후로 웬디는 딸기를 찾아 헤맸으며 세상을 무너뜨린 붉은 공을 부엉이가 조이에게 직접 가져다 준 것을 보면 결국 슬기가 모든 것을 의도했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아이린은 웬디처럼 딸기를 찾아 헤매지 않았고 예리처럼 딸기를 줍지도 않았으며 조이처럼 붉은 공을 만지지도 않은 존재입니다. 오히려 검은 새에게 딸기를 받았다고 추정되는 슬기처럼 아이린 역시 새들에게 딸기를 받았으며 이후 어떤 존재에게 딸기를 건네기까지 합니다. 또한 원작 그림의 마지막 부분인 지옥을 보면 얼굴 형상 위 원반에서 춤추고 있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이는 악을 나타내는 존재로 지옥에서 죄를 지은 사람들을 심판하고 대가를 치르게 하는 존재들이며 그림 속 원반과 아이린이 있던 장소가 비슷한 모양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슬기가 모든 것을 의도하고 사람들을 시험하는 존재라면 아이린은 옆에서 함께 관망하며 사람들을 벌주는 존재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뮤비의 마지막 부분에서 모든 멤버들이 앞을 쳐다보고 있을 때 슬기는 앞이 아니라 다른 쪽을 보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도 슬기가 무언가를 숨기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존재가 태어나는 평화로운 에덴 동산, 쾌락의 정원, 쾌락을 누린 죄를 심판받게 되는 지옥으로 이어지는 그림처럼 뮤비 속 멤버들은 새로 태어나고 즐거움을 맛본 후에 지옥으로 가거나 혹은 죄를 심판하기도 하며 명화 세속적 쾌락의 정원 내용을 충실히 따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뮤비에서는 세속적 쾌락의 정원 외에도 다양한 명화 오마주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뮤비의 첫 부분인 외젠드 블라스의 호기심이라는 작품을 시작으로 아이린이 그네를 타는 장면은 장 오노레 프리고나르의 그네라는 작품을 오마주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네의 작품인 양산을 든 숙녀 역시 뮤비 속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존 에버렛 밀레이의 오필리아의 죽음은 조이가 오마주하기도 했습니다. 오필리아는 셰익스피어의 작품인 햄릿에서 비극적 결말을 맞이하는 여인으로 특히 오필리아의 붉은 뺨과 드레스, 주변의 장미는 오필리아가 오빠에게 5월의 장미라고 불리던 것을 암시합니다. 오필리아의 죽음과 함께 장미에 관한 작품이 오마주되는데요. 존 윌리엄 워터하우스의 5월의 장미꽃을 모으다라는 작품입니다. 작품 제목은 영국의 시인 로버트 헤릭의 시 제목에서 따왔는데 시의 내용은 장미꽃이 시들기 전에 지금 따며 즐거운 현재에 충실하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앞서 장밋빛 뺨을 가지고 죽어가던 오필리아가 조이로 비유되었던 점, 조이가 욕망의 붉은 공을 세상에 내보냄으로써 예리와 웬디가 빨간 딸기를 얻으려고 했던 점, 마지막으로 예리가 그림과 비슷한 구도로 슬기와 딸기를 열심히 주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아름다운 명화 오마주여도 꽤 섬뜩하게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시공간을 자유롭게 오가며 여행한다는 주제로 레드벨벳 특유의 화사하고 밝은 분위기를 보여주었는데요. 레드벨벳의 밝은 컨셉인 레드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여기에 해석의 여지가 있는 요소를 집어넣어 차후에 나올 것 같다고 생각되는 벨벳 컨셉까지 예고해주며 다음 앨범에 대한 기대감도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의 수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더는 어제와 내일에 가두지 마. 자유로워 지금.